중국인들은 원래부터 자기네만 정상이고 나머지는 다 오랑캐다, 이런 생각을 원래 갖고 있었단 말이죠. 질시도 있고 피해의식도 있고, 한국은 한류, 비티에스 막 이러니까 미치겠는 거지. 중국이라는 나라가 기본적으로 자국 중심의 시스템을 쓰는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 중국 가보시면 얼마나 불편해요. 택시도 못 잡아요. 큐알 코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를 해가지고 이 페이 시스템을 만들려면 은행에 구좌가 있어야 되는데 외국인한테는 안 해준단 말이에요. 자기네들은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 외국인들이 불편한 거죠. 그리고 외국 나가면 아니 여기는 왜 이런 게 없어? 우리는 이거 찍으면 다 되는데? 이러고 불평을 하기 시작하고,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되는데 그거를 못 따르고 적응하지 않으려고 하는 현상들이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직 이런 것도 안 돼 있냐, 그리고 상대를 폄하하고. 여러분들 일본 이런 데 가시면 일본은 아직도 현금을 많이 쓰죠. 그러면 일본이 낙후된 사회입니까? 대만 이런 데 가도 현금 많이 쓰고 카드 써요. 카드 쓴다고 낙후된 사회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제되지 않은 우월주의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중국은 원래 뭐 옛날부터 잘난 조상을 뒀고 많은 문화가 와서 중국에 동화되고, 그게 자기중심적이죠. 그러니까 중국 내부에서 막 하면 그게 스스로 스탠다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제적으로는 국제규범이라는 게 있잖아요. 글로벌 스탠다드가 있는데 중국 스탠다드를 가져와서 자꾸 그거를 대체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 아편전쟁 이후에 서구의 제국주의 열강 침탈에 시달리면서 굉장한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떨치고 일어나서 세계적 국가로 성장했다라는 생각, 중국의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거죠. 원래부터 중국이라는 데가 중원이라는 데가 있었고 다 오랑캐예요. 우리는 동쪽 오랑캐라고 해서 동이족 그랬잖아요. 북쪽 오랑캐 북적, 남쪽 오랑캐 남만, 서쪽 오랑캐 서융. 그러니까 자기네 빼고는 다 오랑캐예요. 그게 오랑캐 이, 오랑캐만, 오랑캐 융, 오랑캐 적이에요. 다 오랑캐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자기네만 정상이고 나머지는 다 오랑캐다. 이런 생각을 원래 갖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아시아의 문명 대국으로 살아왔었어요. 그러다가 아편전쟁이라는 걸 통해서 서구 제국주의 열강의 침탈에 시달리면서 굉장한 고통을 겪죠. 그러고 나서 침탈의 와중에서 전제정치를 타파하고 손중산이라는 분이 신해혁명을 성공했고, 그런데도 혼란에 빠지고 마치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에서 볼셰비키 혁명이 성공하니까 공산주의 국제화, 이거에 영향을 받아서 천구백이십일 년에 중국 공산당이 상해에서 창당이 되고 이십팔 년간 지하투쟁을 거쳐서 중화인민공화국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중화인민공화국은 세계적 국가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하죠. 아편전쟁 겪기 이전에 세계를 호령하던 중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 자신들의 생각과 의견을 표출하는데 주저함이 상대적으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마찰이 되는 거죠. 한복도 우리만 그런 거 아니에요. 기모노도 자기네 거에서 나왔다고 옛날에 한 적이 있어요. 착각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옷을 입는 거는 문명이에요. 창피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되니까 옷을 입는 거죠. 미국 사람은 미국식으로 입고 한국 사람은 한국식으로 입고 중국 사람은 중국식으로 입는 건 문화예요. 복식 문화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다른 거잖아요. 근데 그걸 동일시하는 거야. 야, 그 옷 우리 거야. 그래서 그래서 뭐? 그 다음 얘기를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자기네들은 자기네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자신들에 의해서 어필이 안 되는데, 특히 옆에서 보니까 늘 자기가 압박하고 어쩌면 속국으로 생각하는 한국. 여기는 뭐 한류, 비티에스 막 이러니까 미치겠는 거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질시도 있고 왜 우리를 안 알아주냐는 피해의식도 있고 이런 게 투영이 돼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세계 각지에서 자꾸 벌어지니까 중국적 사유를 자꾸 강요하는 현상이 그렇지 않아도 보편 가치로 성장한 민주, 자유, 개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하고 충돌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민폐 국가가 돼버린 거예요. 스스로 바꿔야 되는 거죠. 글로벌 스탠다드로. 중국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중국 그것도 그 나름대로 자기네들의 흐름에서는 일리가 있지만, 그러나 국제를 같이 호흡하려면 글로벌 스탠다드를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여전히 우리 게 최고, 우리 걸 따라야 돼, 이게 맞는 거야, 이런 식을 계속 강요하는 것은 국제적으로 용인이 안 되는, 지금 그 연장선상에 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시간이 좀 더 가야 해결이 되는 거다. 중국은 역사적으로 수많은 전란을 겪었던 국가고 통일왕조가 아니면 제후국끼리 경쟁을 하던 국가예요. 남을 생각할 겨를이 별로 없었던 민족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전란에 시달리다 보니까 잘못을 인정하면 어려움에 봉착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잡아떼죠. 아니다. 그리고 핑계를 댑니다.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이러이러해서 그런 거다. 이런 것들이, 이거는 절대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민족성이라는 게 그렇게 형성이 된 거예요. 그 형성이 된 것이 어, 이제 어려움을 겪고 뭐 어쩌고 하면서 이제 오늘날 세계적으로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세계에서 인정받는 국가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과시하고 싶어 하죠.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얽히면서 지금 이제 뭐 배려 이런 부분들은 상대적으로 좀 덜하는 것 같다. 우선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살고 봐야 되는 게 훨씬 강하다. 그래서 공동체 의식 이런 게 당연히 뭐 서방보다는 있지만, 아까 신해혁명 일으킨 손중산 선생이 그랬어요. 중국인들은 이판산사 그런 거예요. 그 흩어진 모래알 같다. 그런 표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개인주의 운동들은 잘해요. 근데 서로 희생을 하고 공동체 몸을 부닥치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사실 잘 못해요.
그런데 한중 관계는 북한 때문에 이제 뭐 사드 배치라든가 그걸로 인해서 한미일 삼각 안보가 강화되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국은 중국말을 잘 듣지 않는 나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몇 년 전에 비티에스가 육이오 때 희생한 미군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랬더니 중국에서 엄청 반발하는 거예요. 인민군 얘기는 왜 안 하느냐. 아주 엄청난 착각을 하는 거예요. 제대로 안 가르쳐서. 인민군은 불법으로 개입한 거예요. 그리고 만주에서 싸운 것도 아니고 북한 영토에 와서 남북이 전쟁을 하는데 불법 개입을 한 거잖아요. 그 침략자를 우리가 어떻게 그거를 인민해방군의 희생을 얘기합니까? 역사의식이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런데 한미동맹이 가까워지고 한미일 삼각공조가 강화되니까 이거는 중국을 견제하는 거다라는 게 중국 정부의 시각이야, 당국의. 이거를 보니까 아유, 한국은 우리말 안 듣고, 그리고 자기네가 훨씬 큰 나라인데 한국이 뭘 하면은 세계가 난리인 거예요. 뭐 영화, 오징어 게임, 도깨비, 뭐 엄청나게 이런 것들이 해나가는 거죠. 중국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자기네가 뭐 만들고 공자라는 대형 영화도 만들고 막 하는데 안 먹히는 거예요, 잘. 근데 한국 거는 먹힌단 말이에요. 유니크하게. 그런 거에 제일 밝은 친구들이 엠지 세대잖아요. 우리 거는 잘 안 알아주는데 한국 거는 많이 알아주고. 이런 데 대한 일종의 질시, 질투, 반발 이런 게 섞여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중국은 한국 콘텐츠를 불법으로 다 하고 있어요. 근데 가보시면 알지만 사이트들이 버젓이 있고 자기네가 인기 투표를 하고 점수를 매기고 조회수가 나오고 그래요. 특정 오티티 업체들의 지적재산권인데 그거를 불법으로 갖다 막 올려서 보잖아요. 그런데도 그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무지하게 많은 거죠. 그리고 반성도 하죠. 한국은 이걸 이렇게 만드는데 우리는 이걸 왜 이렇게 못 만들지? 라고 반성도 해요. 그런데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런 컨텐츠들, 그 다음에 전반적인 이십일 세기에 아이콘화되어 있는 한류에 대해서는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다 보죠. 우리는 도깨비를 수출한 적이 없고 기생충을 수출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도 중국 인터넷 사이트에 평점 매기는데 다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럼 왜, 왜 저러지? 그럼 싹 없애면 되지 않나? 사실 그것도 다 작전이죠. 그렇게 보게 해서 스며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또 그거를 기반으로 한 구매 욕구도 생기고, 그죠? 그거를 기반으로 한 또 경제적인 흐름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건 중국이 아주 잘못하는 겁니다. 제대로 된 fee를 지불을 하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상당한 인기가 있다. 다 좋아하고 즐겨봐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한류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는 이중적인 성향을 가지고 바라봐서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중국이 우리한테 기본적으로 과도하게 한국을 압박한다. 그리고 우리의 입장을 전혀 고려해 주지 않으면서 일방적으로 요구만 한다라는 생각을 원래 정치권에서 많이 했었죠. 그런데 그게 확산이 되면서 일반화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정치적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문화 문제도 정치적으로 해석이 되고, 경제 문제도 정치적으로 해석이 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갈등이 싹 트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국민 감정이 나빠지는 거죠. 중국은 사사건건 우리가 뭐가 하면 과도한 요구와 맞지도 않는 자기중심적인 흐름을 우리한테 강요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중국은, 한국은 중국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전혀 듣지 않으면서 미국 편에 서서 또는 일본과 함께 중국을 압박하는 최전선에 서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핵심은 서로 국민 감정이 나쁘다는 거를 양측이 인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이런 거부터 잘 안 돼요. 중국한테 우리가 물어보면 국민 감정이 악화돼서 뭐 이렇다 그러면, 아, 그건 일부 사람들의 생각이고 언론 때문에 그렇다, 이러고 서로 넘어가고 있단 말이죠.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을 지났어요. 이거는 현실 문제로 인식을 하고 양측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 이유 없이 싫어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싫어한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이제 한국에서 중국 얘기 이렇게 하다 보면, 아, 나 중국 안 가. 왜? 그냥 싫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이 옆 나라를 그렇게 하면은 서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싫어하면 싫어하는 이유가 있고 이건 이러이러해서 안 된다는 걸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이제 한중이 양측이 본격적으로 얘기할 때가 됐다. 그런데 여전히 아직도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그거는 자꾸 정치적인 문제를 가지고 다른 부분들을 자꾸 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는 놔두고, 그래서 저는 새로운 기준점을 찾아야 된다. 안 되는 거 자꾸 얘기해봐야 뭐하냐. 그럼 양측이 지금 경제 문제가 어렵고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고 이런 소통이라든가 그 다음에 국민 감정을 조금 완화시키는 이런 노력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가장 안타까운 거는 그런 노력조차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